안녕하세요. 예, 랭커다우손입니다. 요즘 예, 잠시만요. 지금 화장실 가는 중이어가지고 담배를 한 대 피고 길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영던을 조금 이렇게 바꿔가면서 돌고 있는데, 솔직히 방법은 많은 것 같아. 방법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물 오커를 좀 써보고 싶어가지고, 예. 형상 변환도 샀으니까, 예. 물 오커를 놓고, 예, 이렇게 지금 돌고 있는데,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 뭔가 조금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내가 원래 이렇게 돌았었나? 예, 일단은 제가 물 오컬이 지금 스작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불안한 감이 있긴 한데, 근데 솔직히 저는 이제 암나찰 자체를 별로 이렇게 모르겠어. 별로 쓸 것 같지 않아. <laughs> 그래서 그냥 불나찰, 예, 풍나찰은 제가 이제 다 시작을 했고, <coughs> 이제 불나찰만 조금 시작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불나찰이 스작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내가 알기로. 그래서 불나찰 시작 끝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그냥 킵해놓고 예, 있으려고요. 혹시 모르니까. 이 영전 몹은 항상 하나 정도는 킵해놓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 나중에 어떻게 사용될지 모르니까는, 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나 정도는. 되졌네? 근데 풍드나는 왜 부활하는구나. <laughs> 예, 일단은 물 오컬이 제가 지금 이제 맹보예요. 맹공하고 보호. 근데 예, 폭주는 주고 그 다음에 시작 다 하면은 영던에서 물 오컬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물오콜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아. 오, 잠깐만. 오케이. 물오콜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아. 지금 제가 아마 00채인가 그럴걸요, 아마? 00채인가 000이야. 아, 000이겠다. 왜냐면 제가 지금 공격력이 플러스 2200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예, 아마 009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이겼고. 지금 어차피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예, 계좌를 조금 빨리 할까 생각 중입니다. 예. 지금 어차피 칼을 다 써가지고, <coughs> 칼 다 썼죠? 이제 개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몇 위지? 27위야? 아, 27위면은 조금 불안한데? 잠깐만. 27위면 좀, 아, 이거 승리하면은 또 이거 승리해도 문제인데? 무슨 말인지 아시죠? 소환사의 협곡. 그나마 조금 괜찮네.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쳐들어온 데가 있나? 아, LU 쳐들어왔구나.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예, LU, 예, LU 쳐들어오면은, 예, 방실 뜨겠죠? 아, 다행이다. 왜냐면은, 마지막 날은, 예, 지금 27이니까는 이거 승리하고 한 번 더 남았는데 또 승리하잖아? 그럼 좆대. 그럼 이제 TM이랑 붙는 거야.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잠시만요. 오케이. 예, 이거 하고, 이제 보보형 걸로도 들어와서 한 다음에, 동영상을 합치든지 아니면은 동영상이 좀 길 것 같으면은, 이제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협곡의 라디아. 협곡의 라디아. 오케이.
불사막. 요즘 이 불사막이 자주 보이더라고. 근데 이 불사막이 좀 은근 토 나와. <laughs> 어디 잠깐만 일단 한번 봅시다. 뭐뭐 있는지. 똥 쌉니다. 아이언딕. 잠시. 노래가 커. 네, 소환사 협곡분들도 이 세신 분들이가지고 <clears throat> 어디 보자. 협곡의 라리. 오케이. 예. 여기를 치도록 해볼게요. 여기를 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풍해왕이 조금 사람 짱나게 하는 캐릭터인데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은 첫 번째는 부라크, 불인우, 부라크, 불인우, 그 다음에 사실 이런 데는 물사제 있으면 딱이긴 한데, 예, 제가 물사제를 육성을 가기는 했거든요. 육성을 가기는 했는데, 육성을 가기는 했는데 안 쓰고 있어. 풍신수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볼게요. 두 번째는 일단 딜러들이 전부 불속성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무리프, 그 다음에 뭐 공버프랑 뭐 이런 면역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는 물오라클 놓고, 네, 풍속성 탱커를 하나 넣으면은 쉽게 끝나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아니면 물드 넣을까? 물드? 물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물드. 물드. 아니면 물신수? 물신수가 좀 룬이 썩 좋지는 않은데 요즘 물신수 안 쓴 지 좀 오래됐네. 아니면은 그냥 풍곰 가자. 응, 풍곰 가자. 응, 갑시다. 아니 오늘 웃긴 거 알려드릴게요. 아, 잠깐, 뭐야 이거? 어, 뭐야? 응? 저항 떴네? 오케이. That's good. 여기서 제가 풍해왕이 반각 걸렸으니까 풍해왕 먼저 때릴게요. 응. 좀 여러 번 때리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폭주. 오, 힐.
좋아요. 오, beautiful baby. 아, 오늘 그 2기에 예, 여자 유저 한 분이 들어왔는데 네, 저랑 같은 동네 살더라고요. 맨하탄. 근데 제가 이제 37가에 살거든요. 근데 그분은 42가에 살아. 그러니까 바로 그냥 5, 그 5블럭이야. 응. <laughs> 좀 신기했어. 응. 5가 잠깐만. 네, 일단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부터 할게요. 네, 일단 불신수 역시 성전을 안 썼네요. 자, 브라크부터 때릴게요. 브라크가 아무래도 죽이기가 더 쉬울 것 같아. 예. 브라크가 아무래도 뭐 저 성전도 있고 하니까는 브라크를 때리는 게 아무래도 훨씬 유리할 것 같아요. 오케이, 스턴. 오케이, 좋아. 잘 때려줬어. 그리고 이제 풍곰으로. 뭐야? 죽일 수 있겠네? 오케이. 그냥 회심의 기어 쓸게요. 그다음에 힐 한번 하고. 하, 또 쉬운 게임이 되겠구만. 뭐야? What the fuck? 역시. 미친 캐릭터가 두 개가 모이면은 이런 현상이 발생돼. 일단은 뭐 질 것 같진 않아. 예. 질 것 같진 않은데. 스턴. 오케이. 스턴. 오케이. Beautiful baby.
<coughs> 아, 그래가지고 좀 신기했어. 아니 뭐 게임에서 알게 되는 사람이 이 근처에 산다는 게 사실 엄청난 엄청난 확률이죠. 되게 희박한 확률인데 역시 세상은 좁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 2점을 쳐볼게요. 협곡의 신은님, 일감호. 아, 잠깐만, 신은님이 1점이구나. 일감호. 이건 뭐야? 오케이. 잠깐만, 일단 도란도란. 도란도란. 권고. 일단은 갓 길마기 때문에 좀 어려 보이는 거를 위주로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협곡은 도란도란. 일감호. 누굴 치지? 뭐 얘 쳐볼까? 이게 뭐야? 뭐 이게 뭐 컨셉이 약간 차우로 한 방에 조지겠다 뭐 이런 거 같은데? 그쵸? 차우로 한 방에 조지겠다 약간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차우로 한 방에 조지겠다? 차우로 <laughs> 한 방에 조지시겠다? 그럼 난 뭘 어떻게 하면 되지? 글쎄, 뭐 딱히 아이디어가 확 안 떠오르는데? 뭐 일단은 네, 풍신수 일단 넣고, 이런 것도 물사제가 딱 있으면 좋아. 아니, 지금 내 룬을 좀 안 껴놨는데 물사제는 하나 있으면은 정말 유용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어쨌든 하고, 그럼 뭐 빛골렘 넣지 뭐. 그럼 빛골렘 때릴 거 아니야. 그쵸? 그렇지 않을까? 그쵸? 그럼 빛골렘 미친듯이 때리고, 글쎄 뭐 아무거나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풍속성 뭐 넣지? <clears throat> 피에르? 피에르 말고 풍팬텀을 가자. 풍팬텀. 그 다음에 뭐 빛골렘 뭐 리더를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하고 풍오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이런 거 그냥 코퍼 풍은디 물코끼리 가도 되는데, 에휴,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잖아. 누가 공격하고 있네? 이게 좀 쉬워 보이는 방식인가 보다. 근데 쉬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빛골렘 같이 그냥 저는 차후 탱커를 할 수 있는 애만 있으면 돼. 뭐야? <laughs> 둘 다, 응? 셋 다 평타질하고 있네? 그럼 뭐 죽여줘야지 뭐. 철벽태사하고, 안녕 가고, 도발. 이 빛골렘이 은근히 쓸 때가 많아요. 제가 또 특히나 원래 빛골렘을 잘 안 썼었는데 특히나 풍신수를 얻은 이후로 좀 많이 쓰게 되더라고. 그 이유인즉슨 뭐냐면은 일단 힐을 하면 다 차. 그리고 뭐야? 뭐 이게 버프가 많아? 오케이.
그리고 둘 다 평타가 도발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애들을 조금 좀 CC, 그 좀 저 CC라고 하죠. 크라우드 컨트롤. 예, CC를 하기가 좀 좋은 것 같더라고. 둘 다 빛골렘 같은 경우는 평타가 도발이랑 스턴 둘 다 있죠. 그리고 풍신수 같은 경우는 도발만 있고, 예, 그래도 스틸 둘이서 막 같은 평타질하고 이러면은 되게 조금 방덱에서 조금, 예, 풍신수 같은 애들 특히 도발을 하면은, 풍신수는 뭐 저 같은 경우는 피통이 51,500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딜러들 살리는데도 유용하고, 예, 빛골렘도 뭐 빛골렘은 피통이 5만 뭐 이렇게 되진 않지만은 일단은 최소한 5방 맞아 죽잖아요. 그래서 예, 좀 탱커용으로 좀 쓰기 좋고, 예, 그래가지고 예, 뭐 두 개 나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그냥 쓰다 보니까는 뭔가 좀 잘 맞는 것 같더라고. 예. 자, 봅시다. 대시. 예, 여기를 조지도록 할게요. 예, 두 번째는 아시죠? 코퍼. 아, 근데 아까 내가 이게 든 의문인데, 불도저가 만약에 의지룬을 끼고 3번 스킬을 쓰면은 스턴이 안 걸리나? 예, 불도저는 3번 스킬 쓰고 나서 자기가 스턴 걸리잖아요. 근데 의지룬을 끼고 하면은 스턴이 안 걸리나? 나 아까 갑자기 그 생각이 들더라고. 응. 몰라. 스턴이 안 걸리나? 나중에 한번 제가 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자, 두 번째. 이런 것도, 아니, 잠깐만. 이런 것도 그냥 빛골렘 들어가면 돼. It's so useful, man. 빛골렘. 그리고 나머지 물 2개. 아니면은 그냥 풍국지 불도 데려가도 되긴 하는데. 풍국지 불도? 그냥 풍국지 불두로 조질까? 아, 근데 또 그러면 좀 재미가 없잖아. 시청자를 생각해야지.
시청자를 생각하는 공덱으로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면은, 예, 축구 같은 것도 그렇잖아. 뭐 7대 0인 게임 누가 뭐 보는 재미가 뭐가 있어. 막상 막하야 재밌지. 아, 잠깐만. 아, 1번 라인 효절이 들어올걸. 아, 어? 아니 뭐, 굳이 안 그래도 되겠네요. 여튼 예, 빛골렘 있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세요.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로 삼성 중에 이만한 삼성도 드물어. 예, 불도저 같은 애들도 요즘 좀 핫하죠. 삼성인데 뭐 엄청난 역할을 하니까는. 근데 나는 빛골렘도 약간 그런 비슷한 거라 봐. 예. 삼성 중에 솔직히 요즘 길전에 삼성을 들고 다닌다는 게 많지가 않죠. 네, 그쵸? 뭐 이성 삼성 중에서 뭐가 있어? 뭐 물가루다. 옛날에 제가 한창 지크 많이 썼었어. 불해라운드. 예. 제가 옛날에 한창 지크를 많이 썼었는데 이제는 뭐 그 무리프 나오고 뭐 이러면서, 예, 지크를 쓰는 거는 좀 위험한 것 같고, 이성 중에서는 물가루다, 예, 조금 인기 많죠. 물가루다는 진짜로 솔직히 태 5성급이야 이건. 그래 뭐 태 4.5, 4.5. 솔직히 태 4성 중에서도 물가루다보다 못한 애가 얼마나, 야 잠깐만. 태 4성 중에 물가루다보다 못한 애들이 얼마나 많아 솔직히. 그쵸? 태반이 넘을걸 아마? 응. 태반이 넘어요. 응. 태반이 넘어. 응. 자, 깔끔히 3승. 네, 쉽네요. 3, 2, 1 쳤네요. 네. 자, 이제 보보형 골로 들어와서 제가 이제 영상을 아마 붙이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벌써 지금 26분이기 때문에, 예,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또 찍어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만. 제가 신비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제가 아는 형이랑 신비 100장을 모아서 까기로 했었는데 손이 근질근질 거려가지고, 예, 몇 개 깠습니다. 예. 그냥 깔려고. 예. 그냥 까자.
아이, 까지 말걸. 아, 씨발. <laughs> 네, 지금 이제 하여튼 보보형 걸로 들어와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